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초대석 서하나입니다. 전라북도민들이 가장 많은 지지를 보내는 정당 하면 아무래도 민주당이죠. 그런데 최근 민심이 흔들리고 있다, 전북은 여전히 소외됐다라는 목소리가 몇 년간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민주당에 대한 거침없는 발언은 물론이고 직접 지도부에 도전해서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내려 했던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유성엽 국회의원입니다. 티브로드 전주초대석, 오늘 이 시간에는 민주당 유성엽 의원과 함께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전당대회 이후 얼굴 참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 먼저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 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지난 오사 전대에서 어, 이 부족한 이 사람에게 많은 성원들을 모아주셨는데 어, 아깝게도 그 뜻을 이루지 못해서 어, 참으로 감사드리는 한편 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전당대회 과정에서 전국 방방곡곡에서 민주당을 걱정하고 사랑하는 분들의 좋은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어, 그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민주당이 거듭 우리 전라북도 도민들, 나아가서는 국민들의 신뢰와 사랑을 받는 정당으로 태어날 수 있도록 어, 배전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정말 도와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리고 또 뜻을 이루지 못한 데 대해서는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거듭 드립니다. 예.
네, 모두에서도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최고위원에 도전을 하셨지만 잘 안 되셨어요. 이제 낮은 좀 지지율을 보이셨는데 반면에 그 초선의 신경민 의원이 좀 이렇게 높은 지지율을 얻으면서 이제 됐는데 아무래도 좀 뉴스 앵커 인지도가 좀 장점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의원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예. 음. 어, 이 지역 출신이기도 한 신경민 의원님은 뭐 인지도도 높으시지만은 참으로 훌륭하신 분입니다.
네.
그러니까, 어, 되실 분이 잘 되신 것이고요.
음, 음, 네.
어, 저 경우에도 이제 이번에가 대의원 비중이 오십 퍼센트, 권리당원 비중이 삼십 퍼센트, 국민 여론조사 부분이 이제 이십 퍼센트였는데요.
음, 네. 음,
이제 대의원이나 권리당원에서는 그래도 좋은 성적은 아니지만은 그 당선권 사 등 안에 이렇게 들었는데, 어, 아직 제가 당에 복귀한 지가 아직 구 개월 남짓이어서 그런지 아니면 우리 전라북도 인구가 좀 적어서 그 표본 할당에서 좀 우리가 적게 들어가서 그러는 것인지 그 여론조사에서 아주 의미 있게 꼴등을 하는 바람에 <laughs> 오 등으로 밀려나서 어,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어, 그러나 앞으로 뭐 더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해 간다면은 어, 뭐 이 다음에는 또 기회가 저한테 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다음에는 또 좋은 기회를 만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근데 그 한켠에서는 그 패전의 원인이 호남색을 좀 여전히 많이 띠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냐라는 목소리가 있어요.
예.
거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그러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우리 그 민주당의 각 대의원들, 뭐 영남지방에 가봐도 그렇고 수도권에 가봐도 호남 출신이거나 호남에 연고를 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호남색 부분이 더 많이 드러났더라면은 아마 표가 더 나왔겠지요.
음, 네, 네. 음, 음, <laughs> 네.
그러나 호남색 때문에 어, 졌다 하는 것은 어, 그건 좀 사실과는 좀 다른 분석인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래서 그런 말씀을 또 좀 하셨어요. 그 호남 출신 의원들이 오히려 좀 이렇게 역차별을 받고 있는 것 아니냐, 이제 그런 말씀을 또 좀 해주시고, 이제 그 민주당 내에서도 좀 차별받고 있다라는 이제 말씀을 또 이제 하셨었는데, 그 솔직히 뭐 저희들이 뉴스를 이제 보도를 하면 뭐 이렇게 뭐 전북이 홀대받고 있다, 호남이 뭐 또 소외됐다, 이런 뉴스가 참 많아요.
음, 예.
그 현재 상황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짚고 계세요?
음, 이번에 이제 공교롭게도 그 당 대표로 세 분이 나섰는데 이제 그 두 분이 광주 출신이었는데 이제 당 대표에서 이제 이렇게 떨어지게 되고, 또 이제 최고위원 후보가 당초 열한 명이 나섰습니다마는 이제 호남 출신, 저기 전남 출신 황주홍 의원께서 이제 컷오프가 돼서 떨어지고, 이제 일곱 명 본선에 들어간 후보 중에서는 이제 호남의 지역구를 둔 의원으로서는 제가 유일한데 제가 이제 거기에서 이제, 이제 떨어지게 되고, 그 이후에 이제 당에서 원내대표 경선이 있었는데 이제 전남에서 한 분, 광주에서 한 분, 수도권에서 한 분이 나왔는데 결국 이제 수도권 출신 의원이 원내대표가 됐죠, 공교롭게.
음, 네. 음, 음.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전당대회 또 원내대표 그런 경선에서 이제 호남 출신들이 이렇게 이제 좀 제외가, 이게 배제가 되다 보니까 뭐 호남에 대한 역차별 아니냐, 뭐 소외 아니냐 이런 부분이 나오는데, 그 결과를 놓고 이것이 뭐 호남 소외다, 호남 배제다라고 보는 것은 지나치게 너무 그냥 그 결과에만 어, 어디 출신이냐만 보는 거지, 의도적으로 뭐 당내에서 호남이니까 안 된다 이런 것은 없는 겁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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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확대 해석하는 것이라고. 음, 네.
그리고 그건 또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요. 이게 결과적으로 이제 호남 출신들이 경쟁하는 과정에서 이번에 좀 공교롭게 누락이 돼서 그렇지.
예, 그, 네. 음. 근데 그 최고위원 명단을 또 이제 좀 살펴보면은 전북 출신 인사는 이제 또 포함이 되지 않았어요.
예. 예.
물론 이제 또 이제 결과를 놓고 봐서 이제 좀 약간 <laughs> 그런 부분이 있기도 한데 이제 많은 그 도민분들께서는 아무래도 결과를 보고 말씀을 하시게 되잖아요.
어, 음.
섭섭한 건 좀 사실인 것 같은데.
어, 지금 아마 말씀하시는 것이 이제 지명직 최고위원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음, 네.
이제 최고위원 이제 경선에 의해서 뽑히는 부분은 이제 제가 이제 실력이 없어서 이제 탈락을 했으니까 어, 지명직 최고위원 기준은 뭐 노인이라든지 여성이라든지 노동이라든지 지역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감안해서 이제 세 명을 지명하도록 되어 있는데, 어, 이번에는 아마 우리 그 여성이기도 하고 이제 호남이기도 하니까 이제 저는 우리 지역 출신 전정희 의원 같은 분이 좀 되시면 좋겠다라는 바람도 가졌고, 이제 비공식적으로는 그런 또 이야기도 드린 바도 있습니다만은, 어, 그러나 이번에 이제 결과적으로는 광주 출신의 이제 박혜자 그 여성 의원께서 이제 지명직 최고위원으로 지정됐거든요.
음, 네. 네. 음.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물론 이제 우리 전북 지역 출신이 지명직 최고위원이 안 된 것은 좀 대단히 아쉬운 일이지만은, 그렇다고 우리 전북이 아니고 광주의 다른 의원이 됐기 때문에 이것은 또 뭐 전북을 차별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너무 지나치게 좀 좁게 생각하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근데 좀 도민분들께서는 섭섭한 건 좀 사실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만큼 이제 아마 도민들께서 우리 도민을 대표하는 의원들이 보다 좀 더 활발하고 적극적으로 활동하기를 아마 기대를 하시기 때문에 이제 그 기대에서 조금 약간 멀어지는 거 아니냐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아쉬움을 말씀하는 거지, 음.
음. 음. 네. 네.
전북이기 때문에 제외하고 호남이기 때문에 제외하고 의도적으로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어떻든 도민들께서 갖는 그런 우려와 걱정을 충분히 이해하기 때문에 어, 보다 더 분발하고 또 열심히 뛸 수 있도록, 꼭 최고위원만 뭐 당을 끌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네.
<laughs> 다른 또 기타 당직에서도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더욱 열심히 어, 뛰어라, 더 열심히 역할을 해라, 이런 당부로 알고 더 보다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음. 아무래도 그 전북 출신의 이제 의원이 그 자리에 있게 되면 아무래도 그 전북 도민들의 바람들을 좀 더 이제 가까운 부분에서 말씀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염원을 담고 있는데, 그럼 이런 염원이 있는 상황에서 아무래도 민주당 전북도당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예.
요즘 내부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논의하고 계신가요?
어, 이춘석 도당위원장, 저 익산 출신이신 이춘석 도당위원장께서 이제 지난번에 이어서 계속 도당위원장을 이렇게 맡으셨고, 어, 이춘석 도당위원장이 우리 도내 의원들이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한 자리에 모여서, 어, 도내 현안들에 대해서 의견도 나누고 음.
네. 네.
또 역할 분담할 것은 또 그 자리에서 역할 분담해서 가자, 이렇게 잘 추스려가고 계시기 때문에, 어, 최규성 의원님 또 김춘진 의원님이 삼선 의원으로서 선배 아니십니까?
음. 네. 네.
어, 그분들의 어떤 조언이라든지 지도도 잘 받아들이고, 또 이춘석 의원 중심으로 해서 우리 열 명 민주당 의원들이, 어, 수시로 이렇게 만나서 의견 조율도 하고 역할 분담도 나누어서 서로 또 위로도 하고 격려도 하면서 나가면은, 어, 여러 가지 도민들 걱정하시지 않도록, 어, 역할을 잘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뭐 이춘석 위원장께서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좀 지켜봐 주시면은, 어, 걱정을 덜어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음. 음. <laughs> 그럼 이렇게 모이셔서 말씀하실 때 이제 스스로 이제 그 도민들의 생각을 좀 피부로 느끼실 거잖아요.
예. 예.
이제 민주당에 대한 이제 염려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주로 어떤 말씀을 좀 나누시나요?
예.
어, 어떻든 이제 작년 그 총선, 뭐 우리는 여기 전북 도내에서는 이겼고, 또 대선도 뭐 여기에서는 우리가 팔십칠 퍼센트 가까이 민주당 후보에게 우리가 표를 준 곳이니까, 어, 우리는 여기 내에서는 참 민주당이 이긴 곳이지만은 어떻든 전국적으로 질래야 질 수 없다라는 총선 전체적으로 졌고, 또 우리 도민들이 많은 표를 이렇게 지지해 주셨지만은 대선도 아깝게 패했지 않습니까, 우리 민주당에서.
네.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도민들의 어떤 허탈감, 음. 상실감이 크다라는 것을 뭐 저희들도 잘 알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또 전라북도의 이제 크고 작은 여러 가지 현안들이 좀 무산되거나 또 이렇게 터덕거리고 지지부진하게 되니까 <laughs> 우리 도민들께서 굉장히 그 이 중앙 정치권에서 역할을 좀 미흡한 거 아니냐 이런 질타하는 목소리도 듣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어, 가급적이면은 우리 도민들 걱정을 덜어드리고 우리가 박수를 받을 수 있도록 보다 더 좀 열심히 노력하자.
네. 음. 음, 음, 네. 네. 음,
그렇게 해서들 서로 만나서, 어, 정보도 공유하고 또 서로 위로 격려도 하고 또 역할 분담도 해서 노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근데 그 의원님께서는 이제 민주당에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몸을 담고 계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침없는 발언들을 꽤 하세요.
예. 예.
근데 그런 역할을 좀 이렇게 자청해서 하시는 걸 보면 좀 마음이 무겁기도 하시고 또 좀 부담스러운 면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떠신가요?
예. 예. 이제 저는 이천이 년도에 이제 시장, 정읍 시장을 어, 민주당 소속으로 민주당 공천을 받고 이렇게 시장을 했었죠.
네.
그러나 이제 불행하게도 그 이후에 십팔 대 총선, 십구 대 총선을 당에서 이제 공천을 받지 못하고 또 복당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제 무소속으로 또 선거를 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당 밖에 있으면서도 그러나 제 친정인 민주당에 대해서는 항상 애정을 가지고 지켜봤던 것이고, 또 이 당 안에 들어가서 보는 것하고 당 밖에서 이렇게 민주당을 바라보는 것하고는 좀 객관적으로도 볼 수도 있고 또 정확하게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좀 다르죠. 음. 네.
또 개인적인 어떤 컷오프를 당했다라든지 복당이 거절당했다든지 이런 걸 보면서, 아, 내가 언젠가는 돌아가야 할 민주당이고, 지금 현재는 이제 민주당에 복귀해서 와 있습니다만은 또 이제 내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기에서 정치를 해가야 할 민주당이기 때문에 우리 민주당이 잘 되어야 된다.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항상 지금 외치는 게 민주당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당내 민주화를 정말 철저하고 신속하게 이뤄내야 한다.
음. 음.
그 다음에 지금 중앙당 과두체제로 되어 있는 이 민주당을 분권화시켜야 한다. 이게 더.
음.
그래서 중앙당보다는 시도당으로, 시도당보다는 지역위원회로 어떤 기능과 권한과 인력 등을 이렇게 좀 하향, 하방, 하방화시켜가지고 보다 더 당원 가까이에서, 국민 가까이에서 어떤 민주당의 활동이 이루어지도록 해야만이 이 민주당이 살아나는 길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뭐 민주당에 뭐 아프라고 뭐 쓴소리 하는 건 아니고, 어, 과거에는 친정이었고 현재는 또 민주당에 들어와 있는 입장에서 우리 민주당이 제대로 추스러지면서 살아나기 위해서는 어, 그러한 좀 뼈를 깎는 또 아픔, 아프지만은 그런 뼈저린 이야기들, 주장들이 필요하다 해서 하는 것이지 무슨 뭐 당에 있는 분들 힘들게 하려고 그랬던 것은 아니고요.
네. 음. 음, 네. 음. <laughs> 네. 음. 네.
예.
그렇죠. 이제 자신이 몸담고 있는 곳도 좀 견제하고 비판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예. 예. 예.
근데 그 이번에는 좀 이렇게 그 최근에 이슈를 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 재단 비리 등으로 학교 폐쇄까지 내몰렸던 서남대학교 아주 큰 이슈가 됐었는데 그 구사일생이 됐어요.
예, 예. 예.
됐는데 그 이 문제는 좀 하루 이틀에 걸쳐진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솔직히 뭐 대학교 자체를 폐쇄한다고 해서 문제가 그 대학교 문제만이 아니라 그 지역의 상권과 많은 학생들이 이제 미래에도 좀 달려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어, 어떻든 그 사학 비리는 어, 정말 개탄스러운 일이고 근절되어야 할 그런 일입니다.
네.
어, 서남대의 경우에도 아마 그 이사장을 비롯한 그 기존 그 이사 관여했던 분들이 어, 엄청난 비리를 저지른 거지요, 사실은.
음,
그래서 이제 그분들에 대한 어떤 책임은 당연히 물어야 되는 일이고, 어, 그렇지만은 그 어떤 재단 이사장과 재단에 문제가 있다라고 그래서 그 대학을 막바로 폐쇄를 시키는 것은 그 대학이라는 것은 그 지역에서는 굉장히 공동체의 구심점 역할을 하고 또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대단히 크기 때문에 재단 이사장과 재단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막바로 폐쇄로 가는 것은 아주 이것은 그 지역사회 입장에서 봤을 때는 바람직한 일은 아니다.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저도 그 당시에는 이제 상임위원회가 <clears throat> 그 교육을 담당하는 그런 상임위원회에서 폐쇄보다는 관선이사를 파견해서 임시이사를 파견해서 정상화를 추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음, 네. 음, 음,
그런데 다행히 어, 교과부에서 그걸 받아들였습니다.
네.
교육부에서. 그래서 아마 그런 결정은 했고 아마 유월 달에 아마 관선 임시이사가 파견돼서 이제 잘 앞으로 정상화를 추진을 할 것입니다.
음,
음. 그러나 이제 문제는 이명박 정부에서도 이렇게 그 쫓겨났던 비리 사학들이 다시 무분별하게 복귀하는 일들이 많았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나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엄중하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복귀하도록 이런 일들은 묵과하지 않을 것이고요.
음, 음, 음,
이제 여기서 아마 서남대 관련해서는 지금 남아있는 문제가 특히 이제 의대 정원 문제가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이제 완전 정상화를 하는 과정에서 의대까지 포함할 것이냐 문제인데, 저는 이제 의대까지 포함해서 정상화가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보지고, 만약에 불가불한 사유로 의대 부분은 정상화를 못 하겠다라고 만약에 한다면은 그 의대 정원은 다른 지역으로 가져가서는 안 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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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그 의대를 신설하거나 정원을 책정할 때 그 지역의 여건을 감안해서 이렇게 정원 승인을 해주는 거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서남대가 의대 정원을 유지할 수 없는 불가피한 사유가 있다라고 하면은 돈의 다른 대학으로라도 아니면 대학을 하나 의과대학을 신설해서라도 그 의대 정원만은 전라북도에 그대로 두어야 한다.
음, 음, 음. 음. 음.
이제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비록 상임위는 이제 떠나 있었지만은 그 전에 교과위에 있을 때 같이 걱정했고 같이 촉구했던 일이기 때문에 계속 지켜보면서 어, 어떻든 서남대를 위해서라도 또 아니면은 남원이라든지 우리 전라북도 지역사회를 위해서 어, 불합리한 잘못된 결정이 나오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음. 사학 비리를 근절시키는 걸 이제 그 원천으로 하면서도 최대한 이제 많은 피해를 보지 않도록 하시겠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그 사학 비리에 대해서는 당연히 책임을 물어야죠.
음, 음, 네.
그 비리를 절모, 저지른 그 이사장이나 재단에 대해서는.
음, 음.
예.
또 하나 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정당 공천제 폐지입니다.
예. 예.
예, 근데 그 의원님께서는 폐지를 찬성을 하셨어요.
예.
어떤 이유이신가요?
어, 저는 지금 이 시점에서는 정당 공천제가 이제 장점도 가질 수 있고 단점도 가질 수 있고 또 문제점을 야기할 수도 있어요.
음. 네.
폐지를 하게 되면은.
음.
그러나 지금 현재 우리 그 일의 경과를 봤을 때 지금 여기에서 이것을 폐지할 것이냐 아니면은 유지할 것이냐 논쟁을 하는 것은 정말 국민들을 실망시키는 그 잘못된 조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네.
지난 대선 때 우리 민주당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새누리당에서조차 대선 때 공약으로 기초단위의 정당공천제는 폐지하겠다.
음.
이게 약속이었습니다.
네.
엄중한 국민과의 정말 약속이었죠.
음.
그런데 이제 와서 폐지했을 때 이러이러한 문제가 예상이 되네 어떠네 해서 이것을 논의로 들어가는 것은 바로 이러기 때문에 정치가 국민들한테 불신을 받고 또 소위 뭐 최근에 안철수 현상이 생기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기 때문에 어, 이 문제는 어, 더 이상 논의가 저는 필요 없는 문제고 빨리 폐지를 하되 폐지했을 때 예상되는 문제점이 있다라, 있다면 이를테면은 여성 참여 문제를 어떻게 보장할 것이냐 이런 것들은 걱정을 한단 말이죠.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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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정당 공천제를 폐지했을 때.
그렇죠.
그러면은 여성 참여는 더 확대시키는 것이 부-, 바람직한 일이니까 그 이전보다도 오히려 더 지금 현재는 대개 전국적으로 보면 한 이십 퍼센트 비중이에요.
음.
여성 의원의 비중이.
음, 네.
오히려 삼십 퍼센트 비중이라도 여성 참여를 확보할 수 있는 이 방안을 마련하면서 폐지할 건 더 군더더기 없이 과감하게 폐지하는 것이 지금 시점에서 그 문제를 바라보는 맞는 시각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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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폐지를 찬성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그 공천제에 좀 불편한 진실이 좀 몇 가지가 좀 숨어 있잖아요.
예.
이제 소문으로는 <laughs> 뭐 공천 헌금설도 나오기도 하고 또 이제 특히 이제 전라북도 쪽에서는 사실 당선의 관건은 어디에다가 공천을 받느냐, 누가 공천을 받느냐가 이슈가 되잖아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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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불편한 진실 몇 가지를 좀 짚어주신다면요.
음, 어, 모든 제도가 그렇듯이요.
네.
음, 장점이 있고 또 단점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정당공천제를 하면은 이제 후보 난립을 방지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 또 후보를 또 검증을 하기 때문에 검증된 후보를 나서게 할 수도 있고, 또 이제 어떤 책임 정치를 구현한다라든지 이제 이런 그 장점이 있는데, 그런데 이제 이게 또 단점이 또 뭐가 있냐면 말이죠.
음, 네.
여전히 그 어떤 중앙당을 통해서 어떤 지방자치가 종속되고 애속되는, 아까 이제 뭐 공천 헌금설 같은 경우도 이제 어, 어느 지역이나 뭐 만연한 현상은 아니지만은 또 충분히 예견해보고 짐작해 볼 수 있는 부작용 중에 이제 하나라는 말이죠.
음, 네. 그렇죠.
그런 문제도.
음, 네.
어, 또 하나는 뭐냐면은 공-, 이게 정당 공천제를 해놓으면은 음. 호남에서는 민주당 일색으로 의회가 구성이 됩니다.
음, 맞습니다.
또 경상도에서는 새누리당 일색으로 의회가 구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의회라는 것은 그 자치단체장을 비판하고 견제하고 감시하는 것이 본연의 기능인데, 같은 당이 되면은 초록이 동색이라고 제대로 의회 역할이 되겠느냐.
음, 네. <laughs> 다양한 의견이 나오기가 좀 어렵죠.
너무 일당이 지배하는 그런 정당에서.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뭐 광역자치단체까지는 그렇다 하더라도 기초자치라는 것은 그 생활자치고 생활정치입니다.
네.
그 부분이. 그런 만큼 어떤 정치 정략의 대상에서 지방자치를 좀 온전히 보호하고 육성한다는 측면에서는 일단 정당공천제를 한번 배제하고 폐지하고 지방자치의 어떤 순전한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는 것도 필요하다 이렇게 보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도 어, 폐지의 입장을 가지고 있고, 또 지난 대선 때 양당의 뭐 엄중한 그 국민과의 약속이었기 때문에 어, 지금 시점에서는 어, 더 거기다 자꾸 군더더기를 붙이지 말고 폐지하되, 폐지 시에 어떤 그 부작용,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는 보완책을 마련하는 데 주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laughs> 네. 음, 음, 네. 음. 음, 좀 더 좀 진일보하는 좀 생각을 좀 가지고 계시는 것 같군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다양한 이제 그 정책들이 좀 나오고 하기 위해서는 좀 새로운 변화가 좀 필요하기도 한데 그에 맞춰서 또 이제 법안을 또 하나 이제 발의를 하셨는데 일수 벌금형 도입에 관한 특별법을 이제, 이제 발의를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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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경제적 능력에 따라서 이제 벌금을 좀 차등으로 이렇게 해서 좀 하자는 말씀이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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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해서 이런 법안을 발의하시게 된 건가요?
어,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시행하고 있는 벌금제는 총액 벌금제 가지고 어떤 사안에 따라서 무슨 사안이면은 얼마, 무슨 사안이면 얼마 이내에 이렇게 가거든요.
음. 네. 정해져 있죠.
그런데 이제 어떤 지금 지적이나 그 제도에 대해서 어떤 지적이나 비판이 있어 오냐면은 돈이 많은 사람한테 그 십만 원 벌금을 물리는 것하고 돈이 없는 가난한 사람에게 십만 원 벌금을 물리는, 물렸을 때 이 체감 정도 형벌 효과 이게 다르다 이거예요.
음. 음, 음, 네.
십만 원이 아주 굉장히 과중해서 아이고 앞으로는 이런 잘못 하지 말아야겠구나라고 느끼는 사람도 있는데, 어떤 사람이 십만 원 부과하면은 그래 그냥 십만 원 앞으로도 더 낼 생각하고라도 계속해서 좀 내 편, 내 편리할 대로 내 이익대로 그냥 좀 계속 또 어기고 가지해서 어떤 형벌 효과 이런 부분들이 이제 떨어진다는 거죠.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일수 벌금제를 도입을 하자.
네.
그래서 무슨 사안에 잘못이 있으면은 며칠, 무슨 사안에 잘못이 있으면은 얼마 이내, 며칠 이내 이렇게 해주고, 다만 이제 그 개인의 경제적인 능력, 소득이라든지 재산 상태를 감안해서 일일의 정액을 달리하자 이거죠.
음, 네. 음,
그래서 돈이 많은 사람이면은 예를 들어서 삼십 일짜리 벌금이라 하더라도 삼십 일 곱하기 뭐 백만 원을 하고, 돈이 없는 소득 정도가 그 정도 안 되는 사람은 삼십 일 곱하기 뭐 만 원 이렇게 해서 그 벌금 총액에서는 이제 차이가 나게 하자.
음, 네. 음, 음,
똑같은 위반 사안에 대해서도.
음, 네.
어, 뭐 그런 것이 저는 그 타당하다라고 봐지고, 형벌 효과 측면에서도 타당하다고 봐지고, 요새 뭐 갑을 논쟁도 벌어지고 또 경제민주화가 쟁점으로 부각되고 있는 시점에서는 그 타당한 시대 흐름에 맞는 형벌제도 도입이고, 이게 아마 다른 뭐 선진 외국에서는 많이 도입이 됐다라고, 특히 유럽 중심으로 많이 도입이 되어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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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그것이 잘 시행되기 위해선 좀 국민의식도 좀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소득신고도 좀 제대로 <laughs> 하시고 해서.
어, 그렇습니다. 국민의식도 와야 되고, 이 어떤 조세행정의 투명성 같은 것이 잘 이루어져 가지고 지금 많이 이제 이루어져 가고 있지만은, 그래야 그 정액을 산정하는데 착오가 없죠.
<laughs> 예, 좀 바탕이 좀, 음, 돼야 될 것 같다는.
예를 들어서 어, 정액이 정해져야.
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이제 오늘 그 의원님 다양한 생각도 좀 들어보고 법안 발의하신 거에 대해서 좀 들어봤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시청자분들께 계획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앞으로 계획은 저는 그렇습니다. 뭐 이제 국회의원이 삼백 명이 되고 또 출신 지역이 다양합니다만은, 어떻든 저는 농산어촌 지역의 이 열악함, 황폐함을 어떻게 극복해서 이 대한민국을 균형 발전을 시켜나갈 것이냐. 또 하나는 남북 간의 지금 화해와 협력 통일이 아주 중대한 과제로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남북 관계를 개선해서 궁극적으로는 통일의 길로 가는 길. 그래서 그런 두 가지 과제에 대해서 어, 정말 문제의식을 가지고 어, 열심히 의정활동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네, 다양한 생각과 새로운 시도를 추구하는 유성엽 의원의 생각을 한번 잘 들어봤습니다. 앞으로도 좀 박수받는 정치인이 되길 바라면서요. 이 시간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